손자를 백날 무릎에 앉혀놓고 연촌이 사육신보다 훌륭한 분이다 가르쳐 본들, 손자는 제가 그랬듯이 할아버지가 거짓말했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제사상에 밤하고 대추를 받고 차려본들 그건 뭐 이불 속에서 활개치기에 불과한 거죠. 안 그렇겠습니까? 연촌 후손이 참으로 해야 할 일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자료를 찾아내서 학계에 그걸 제공을 하고, 학자들이 연구를 통해서 연촌의 업적이 밝혀지고, 그리해서 할아버지 입을 통해서가 아니고 선생님 입을 통해서 연촌의 이름을 듣게 되고 교과서에서 연촌을 발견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그 손자는 연촌의 후예라는 자긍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전주최씨 종중도 하루빨리 좀 깨우쳐가지고 원주원씨, 나주임씨, 남평문씨, 평해황씨처럼 뭐 종중이 거창하게 뭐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이런 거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가문에 전해오는 기록이나 풍습, 전통 이런 거라도 다 발굴해내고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서 그걸 학계에 제공을 해서 적어도 연촌의 업적이 다른 사람 업적으로 뒤바뀌는 그런 일만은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일편야사에 어떤 얘기가 담겨 있을까요? 일편야사가 연촌 저술이란 근거를 먼저 보여주지 않고 내용을 먼저 얘기하면은 과연 일편야사가 연촌 저술이 맞는가 의심하시는 분도 계실란가 모르겠는데, 어차피 뒤에 가면은 모든 근거를 상세하게 설명할 거니까 너무 조바심 내시기 말기 바랍니다. 일편야사의 원본은 물론 필사본이나 인용된 인용문마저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내용을 짐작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일편야사를 참고해서 저술된 2차 저술 몽유록과 조의제문이 있기 때문에 연촌이 일편야사를 지을 때 참고했던 원전, 사마천의 사기, 항우, 본기, 그리고 그 당시 조선에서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조선왕조실록, 이 네 가지를 합쳐서 비교 분석을 해보면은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조선왕실의 고아 단종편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단종은요, 문종의 아들이죠. 그러면 이제 이 문종은 누구냐? 바로 세종대왕의 큰아들로 조선의 5대 임금, 다섯 번째 임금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문종은 학문을 굉장히 좋아한 임금이었고요. 이미 세자 시절에 세종대왕을 도와서 정치를 보좌를 하기도 했습니다. 1450년에 세종께서 돌아가시자 이제 조선의 다섯 번째 임금으로 등극을 하게 되죠. 문종은 사실 정말 준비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종은 이제 몸이 굉장히 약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재위 기간이 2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이제 문종이 죽자 이 문종의 어린 아들 12살 단종이 이제 왕으로 조선의 6대 임금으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사실 단종은요, 이게 문종의 이제 첫 번째 부인과 두 번째 부인은 전부 덕이 없어서 쫓겨났죠. 그리고 문종의 세 번째 부인 현덕왕후 권씨와의 사이에서 이제 이 어린 단종을 낳게 되는데요. 사실 정말 안타깝게도 태어난 지 3일 만에 어머니 권씨가 이제 죽게 되죠. 그래서 이제 세종대왕의 후궁이었던 혜빈양씨의 손에서 크게 됩니다. 즉위를 하고 나서 이 단종은 사실 외톨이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나 어머니도 다 돌아가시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뭐 후견해줄 외척도 없고, 그나마 아버지 문종이 죽으면서 어린 아들을 김종서와 황보인에게 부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김종서와 황보인을 고명대신이라고 합니다. 임금의 유언을 받은 대신이다. 그래서 이제 단종이 왕이 됐지만 실제로 뭡니까? 정치를 주도한 건 김종서와 황보인이었죠. 그런데 이 어린 임금에게는 정말 기라성 같은 정말 잘난 왕의 삼촌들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큰 숙부가, 즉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이 바로 수양대군이고요. 그 다음에 셋째 아들, 두 번째 숙부가 누구냐면 이제 안평대군이죠. 당대의 뭡니까? 최고의 어떤 문장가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왕의 세 번째 삼촌, 그러니까 세종대왕의 네 번째 아들이 임영대군이고요. 다섯 번째가 이제 광평대군, 이렇게 해서 정말 뛰어난 왕의 삼촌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당시 이제 김종서와 황보인 등은 왕의 삼촌들을 상당히 경계를 했죠.
자, 결국 1453년에 사단이 나고 맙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건을 계유정난이라고 하죠. 왕의 큰 삼촌이었던 수양대군이 당시 뭡니까? 최고의 실력자인 이 김종서, 단종을 후견하고 있는 이 김종서를 죽인 사건이죠. 사실 이 사건으로 이 수양대군 일파가 모든 권력을 차지하고 단종은 정말 이렇게 왕권을 지키기조차 위태로운 상황이 됩니다. 결국 2년 만에 단종은 삼촌에게 왕위를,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선위한다 그러죠. 삼촌에게 왕위를 양보하고 상왕으로 물러앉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단종 복위 운동이 터지게 되죠. 이때 이 단종 복위 운동은 사실 실패합니다. 이때 이제 관련자 6명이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우리가 사육신이라고 하죠. 성삼문, 박팽년 등이 핵심 인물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사건으로 결국 단종은 왕위에서 물러나서 영월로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자, 여기는 이 영월의 청령포에서 정말 쓸쓸한 감옥 같은 생활을 하게 되죠. 그 뒤에 금성대군이 단종을 복위하려는 시도가 있었고요. 결국 자, 뭡니까? 단종은 이 사건, 뭐 사실 이 단종이 존재하는 한 계속 이런 복위운동, 세조의 어떤 왕위를 위협하는, 수양대군의 왕위를 위협하는 사건들은 계속 일어날 거라고 봤기 때문에 당시에 수양대군과 즉 세조와 그 주변 세력은 결국 뭡니까? 이 어린 단종을 죽이게 되지요. 그래서 단종은 이 영월의 청령포에서 정말 비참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지금까지 비운의 군주 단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종실록 30년 1448년 4월 3일에는 원손 홍위를 봉하여 왕세손을 삼았는데 그 교명에서 말하기를.
상고하건대 옛날 임금들은 나라의 근본이 이미 바르게 되면 또 그 윤자로 대를 이었으니 종통을 중하게 하고 인심을 집중시키기 위한 것이다. 생각하건대 원손 홍위는 타고난 자질이 숙성하고 품성이 영특하며 밝은데 올해는 스승을 정해 공부를 해도 되겠으니 너를 명하여 왕세손으로 삼는다.
문종실록 즉위년 1450년 7월 20일에는 왕세손을 책봉하여 왕세자로 삼았다. 그 책문에 이르기를
원자 홍위는 덕이 온화하고 타고난 자질이 총명하며 어버이를 사랑하고 어른을 공경하니 인과 효는 천성으로 타고났고 스승을 높이 받들어 학문이 날로 진취하였다. 이에 돌아가신 아바마마의 보살핌을 입어 세손이 되었으니 종통이 돌아오는 바요. 사람들의 바라는 것에 속하는 바다. 그러므로 너를 책립하여 왕세자로 삼는다.
단종은 비록 14살이라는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지만은 문종의 유일한 적자일 뿐만 아니라 세종 때 이미 세손으로 책봉이 됐고 문종 때 세자로 책봉이 됐습니다. 또 야사에 의하면은 세종하고 문종이 김종서 등 고명대신을 부르고 신숙주, 성삼문 등 젊은 집현전 학사들을 불러놓고 장래를 부탁을 했어요. 말하자면은 단종은 조선 500년 역사상 가장 정통성이 강한 임금입니다. 당시 조정은 물론 은퇴해서 초야에 묻혀있는 신하라 할지라도 세종의 신하가 아닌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단종을 배반한다면은 그 사람은 문종의 어명을 배반하는 것은 물론 세종의 어명까지도 배반하는 결과가 되니까 이보다 더 강력한 정통성을 갖춘 임금은 조선 500년 역사상 있을 수가 없죠.
중국 고대 사학자 사마천이 지은 사기 항우본기에는 범증이 항량을 찾아가서 이와 같이 유세하였다.
진숭이 먼저 거사를 일으키고도 초나라 후사를 세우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였으므로 기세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강동에서 일어나자 초나라 장수들이 앞다투어 벌떼 같이 달려오는 것은 당신이 대대로 초나라 장수이므로 초나라 후사를 다시 세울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항량은 그 말이 옳다 여겨 민간에서 양치기로 머슴살이 하고 있는 회왕의 손자 미심을 찾아 초회왕으로 세우니 백성들의 소망을 따른 것이다.
미심은 그 초나라 회양의 손자라고는 하지만은 사실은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하던 양치기 목동입니다.
그런 양치기 목동을 실권자 향량이 그 범증의 권유를 받아들여 가지고 초나라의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데려다 세운 꼭두각시 임금이에요. 근데 대개 이렇게 옹립된 임금은 임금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못하죠. 권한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용도가 다하면 대개 폐기 처분되는 게 역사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거기에다가 미심은 초회왕의 손자라고는 하지만은 초나라 후계자로 지명됐던 사람도 아니고 진짜 회왕의 손자인지 뭐 유전자 검사를 해볼 수는 없는 일이지만 해도 어쩌면은 그 누구야 저 항량이 그냥 거짓말로 그냥 초나라 회왕의 손자라고 아무나 데려다가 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통성 측면에서는 회양은 단종하고는 비교를 할 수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